오랜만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하는 내용은 학교에서 미처 나눠주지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 빈 종이를 들고 와 필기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들고 올 때는 수업 시간에 나눠준 프린트물을 들고 와주길 바랍니다. 영상을 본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학급의 친구들에게 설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종이가 준비되었다고 생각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물에서 빠져있는 부분이 이 리액턴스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리액턴스는 교류 회로에서의 저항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교과서에선 따로 다뤄주지 않지만 이 부분을 설명하는 것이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해서 추가하였습니다. 용량 리액턴스와 유도 리액턴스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먼저 용량 리액턴스는 축전기에 의해서 생기는 리액턴스를 말합니다. 그래서 축전기에 대해서 조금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축전기는 전하를 저장할 수 있는 장치로 이 과정에서 교류 회로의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먼저 축전기의 충전 과정을 보겠습니다. 전원장치와 축전기를 연결하게 되면 전원장치의 기전력이 도선의 전자를 이동하게 만들고, 이동한 전자는 축전기의 극판에 모이게 됩니다. 이게 모여들게 되면 서로 모여진 극판과 극판 사이 인력에 의해서 얘네들이 유지되게 됩니다. 기전력에서는 도선의 전자를 밀어주지만 모여진 극판의 경우에는 이 전자와 전자 사이에 척력이 작용해서 서로 멀어지려고 합니다. 이 멀어지려고 하는 힘과 기전력의 힘이 균형을 맞추기 때문에 맞출 때까지 충전이 되고 균형이 맞아지게 되면 더 이상 전자가 모이지 않는 상태에 유지됩니다. 그러면 밀어주는 힘과 전원장치가 밀어주는 힘과 극판에 모여진 전자가 밀어주는 힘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도선의 전자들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되고 전류가 흐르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축전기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 핵심 부분입니다. 모여진 전하의 양은 당연히 밀어주는 기전력의 크기에 비례하게 됩니다. 기전력이라고 설명하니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1.5V라고 했을 때 그 볼트를 생각하면 되겠고 220V도 이에 해당합니다. 당연히 이 값에 비례할 것이고 이 모여지는 전하의 양은 또한 축전기의 모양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축전기가 아주 넓은 극판을 가지게 되면 전하가 모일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더 많은 전하량을 모을 수 있겠죠. 그리고 간격이 가까우게 되면 서로 극판과 극판 사이에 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더 많은 전하가 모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거리가 멀어지면 이 값은 또 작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전기 용량이라는 양으로 부르는데 이 양은 이런 비례하는 값을 가지고 이 단위로는 패럿을 쓰는데 패럿이 된 이유는 패러데이의 업적을 기리기 위한 것이랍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용량 기전력을 보겠습니다. 용량 기전력의 공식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교류 회로에서의 전기의 저항이라고 보면 됩니다. 용량 리액턴스는 축전기에서 생기는 저항이라고 보는데 그 값은 이렇게 구합니다. 2파이 FC분의 1. 이 F는 전원장치의 진동수라고 보겠습니다. 다른 데서는 주파수로 부르기도 할 겁니다. 오늘은 진동수라 부르겠습니다. 이 진동수의 용량 리액턴스는 반비례합니다. 그리고 전기 용량에도 반비례하게 되고요. 왜 그런지 보면 이 진동수가 작다면, 즉 아주 천천히 전류의 방향이 바뀐다면, 전류가 이렇게 흘렀다가 아주 천천히 또 이렇게 바뀌었다가 하는 그런 주기가 긴 진동의 경우에는 축전기에 느끼기에는 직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직류의 경우에는 전하가 충분히 모이게 되고 충분히 모여지게 돼버리면 전류는 흐르지 않는다라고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이쪽에 있는 전자와 이쪽에 있는 기전력 사이의 힘이, 도선에 미치는 힘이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전자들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전류가 0이 됩니다. 만약 이 진동수가 아주 크다면, 아주 빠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축전기에는 미처 전하들이 모이지 않을 것이고, 그러면 축전기는 저항 역할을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전류는 아주 잘 흐르게 되겠죠. 또 전기 용량이 커지게 되면, 여기 넓이가 너무 커져 버리게 되면 이때 모여야 되는 전하양이 많아야지 이 저항 역할을 할 수 있을 건데, 너무 넓어버리면 전하 한두 개 똑같은 전하양이 모여도 저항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기 용량이 작을수록 저항 역할이 커지게 됩니다. 여기 한 개, 이 정도 넓이의 전자 한 개는 영향력이랑 넓이가 이렇게 큰 경우에 전자 한 개에 있는 영향력은 다르겠죠. 그것 때문에 전기 용량에 따라서 용량 리액턴스의 값이 달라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유도 리액턴스에 대해 설명해 보면 유도 리액턴스는 코일에 의해 생기는 리액턴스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코일이 왜 저항 역할을 하는지 보려면 패러데이 법칙을 조금 먼저 보아야 됩니다. 패러데이 법칙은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여기선 자기장이 발생하게 되고, 이 자기장은 다시 유도 기전력을 발생시키게 되고, 그 유도 기전력은 전류의 흐름이 변하는 걸 싫어하는 방향으로 생긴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패러데이 법칙이었죠. 이런 식이었는데 이 자기장은 사실 전류에서 생긴 것이고 그 전류에 의한 값으로 조금씩을 변형시켜주면 이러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때 이 L을 자체 유도 계수라고 합니다. 단위로는 헨리를 쓰고요. 또 이것은 코일의 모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이 됩니다. 이 유도 계수에 따라서 유도 리액턴스가 가지게 되는데 이 식을 조금씩 보겠습니다. 2파이 FL, 이 F는 다시 전원장치의 진동수라고 보는데 이 진동수가 아주 작다면, 즉 직류라고 하면 코일은 전류의 흐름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유도기전력이 생기지 않을 것이고 그러면 방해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전류는 잘 흐를 겁니다. 근데 이 F가 크다면 전류가 아주 빠르게 변하는 거니까 많이 변하는 걸 싫어하는 유도기전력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할 것이고 그러면 전류가 잘 흐르지 않게 될 겁니다. 또한 이 L이 크다는 말이 유도기전력이 크다는 말이니까 이 L이 커지면 커질수록 저항의 값도 커지게 되겠죠. 자, 이제부터는 교과서 프린트물입니다. 자, 전기신호의 진동수의 크기를 보죠. 그러니까 주파수를 먼저 변화시키는 경우입니다. 유도 용량과 전기 용량과 자체 유도 계수를 가만히 두고 주파수만 변하는 경우 저항은 뭐 별 상관없습니다. 코일에 흐르는 주파수가 클수록 교류 주파수가 크면 전류가 많이 변하는 것이고 전류가 많이 변하는 걸 싫어하는 코일은 전류의 세를 약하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축전기의 경우에는 전류의 주파수가 작으면 직류일 것이고 전하가 많이 모이면 그 많이 모여진 전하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니까 전류의 세기는 약해집니다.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프에 나오는 E는 사실 V로 바꿔줘도 상관없겠습니다. 교과서에서 보면 E가 유도기전력은 나오는데 유도기전력은 아까 얘기했듯이 1.5V 또는 220V처럼 V로 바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게 더 이해하는데 편하다면 바꿔줘도 됩니다. 이제 이번에는 주파수를 가만히 두고 코일과 축전기를 변화시키는 경우입니다. 코일의 경우, 즉 자체 유도계수를 바꿔준다면 자체 유도계수가 커지면 유도기전력의 값이 커진다는 뜻이고 그게 크면 전류의 흐름은 방해할 거기 때문에 전류의 세기는 약해집니다. 축전기의 전기용량이 커져버리면 그 모여진 전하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영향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기용량이 작을수록 전류의 세기는 약해집니다. 크면 방해할 필요가 없는 거겠죠. 이게 그럼 어디에 영향을 미치느냐? 축전기 활용을 보겠습니다. 어디에 활용되냐면 고주파 또는 저주파를 특정한 진동수를 통과시킬 때 이용된다 이 말입니다. 먼저 코일을 이용하는 경우를 보죠. 코일의 경우에는 RL 회로라고 합시다. 저항과 코일이 연결됐는데 먼저 코일의 출력 장치를 병렬 연결했습니다. 그때 전류를 흘려주면, 자, 병렬 연결되니까 저항이 큰 데는 전류가 안 흐를 거고 저항이 작은 데는 전류가 잘 흐를 겁니다. 그때 고주파를 흘려주게 되면, 고주파, 진동수가 큰 회로를 흐르게 되면 여기 이 진동수가 큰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 코일은 저항값이 아주 커지게 되고 일로 전류가 흐르기 싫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전류는 이 출력 장치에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스피커를 달면 스피커가 잘 작동하게 되고, 고주파가 흐르면 잘 작동하게 되고, 저주파가 흐르게 되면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게 돼서 이 출력 장치는 잘 흐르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고주파 통과 필터에는 이렇게 통과시킨다 이 말입니다. 근데 저주파의 경우에는 이렇게 회로를 구성합니다. 즉 저항에다가 출력 장치를 병렬 연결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고주파가 흐르게 되면 여기에 고주파 저항이 너무 커서 흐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출력 장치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것이고 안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근데 저주파의 경우에는 잘 전류가 흐를 것이고 출력 장치도 전류가 흐를 거기 때문에 이게 잘 작동하게 되겠죠. 이게 그래서 저주파 통과 필터가 됩니다. 축전기는 그와 반대 현상이 나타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해석해 보길 바라고, 정류기에 이용된 축전기를 보겠습니다. 오실로스코프를 저항에 병렬 연결한 건데 그냥 이거를 교류 전원이라고 봅시다. 교류 전원을 저항에 연결시키면 여기는 시간에 따라 변하겠죠. 뭐 사인 그래프 모양의 전류가 나타날 거야. 1차 고사 때 시험 쳐본 적 있죠? 그걸 한번 그려주세요. 그런데 거기다 다이오드를 4개를 연결시켰어요. 그럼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바뀐답니다. 따라가 보면 금방 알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 보면 됩니다. 다이오드 한 개 달렸을 때는 이렇게 띄엄, 띄엄, 띄엄 나타나는데 4개를 달면 이렇게 연속적인 선이 나타난답니다. 한번 왜 그런지는 따라 해보세요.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흐르고 하니까. 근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축전기를 달게 되면 전류가 떨어지는 타이밍에 축전기에 모여진 전하가 떨어지는 걸 늦춰줍니다. 그러면 조금 천천히 떨어지는 동안에 다시 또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다시 또 흐를 것이고, 천천히 떨어지는 동안에 전류가 다시 흐를 것이고, 이게 반복되겠죠. 반복. 그러면 큰 시간 단위, 큰 개념으로 보면 전압은 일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왜 필요하느냐? 여러분들 집에 있는 냉장고를 떠올려 보세요. 냉장고는 계속 켜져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사용하는 그 콘센트는 220V 교류 회로입니다. 즉 여기서 나온 것처럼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이렇게 반복합니다. 그럼 작아지는 순간, 0이 되는 순간이 있게 되면 냉장고는 중간중간 꺼지게 되죠. 그러면 안 되겠죠. 일정한 전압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때 이걸 이용한다, 이런 뜻입니다. 고생이 많았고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